개, 고양이 도살금지, 식용판매금지법 촉구 천막 농성장입니다. 정부 기관에 개 식용과 판매에 관한 민원을 넣었을 때 돌아오는 답변은 개식용 판매에 관한 사항은 사회적으로 상반된 견해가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어 국민적 합의가 부족한 현상을 감안할 때 이를 법 위반으로 판단하여 처분하기는 어려운 실정입니다. 라고 답변이 옵니다. 사회적 합의에서 국민적 합의라는 표현으로 바뀌었을 뿐 아마도 비슷한 내용으로 민원 답변을 해왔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답변을 해독하면 사회적으로 상반된 견해가 첨예하게 대립되어 있다는 것은 개식용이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닌 애매모호한 상황을 만들어 방치하고 있으니 갈등의 소지가 커져 의견이 대립되어질 수밖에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행정기관 담당자도 기관마다 해석을 달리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리고 모든 행정을 국민적 합의로만 실행을 한다면 일선의 정부 담당자들은 세금 곳간을 축내며 책상 앞에 왜 앉아 계신 건가요? 국민 건강과 사회에 영향을 끼치는 선한 제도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고민하며 업무를 추진하라고 국민이 낸 세금으로 녹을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첨예한 대립각을 세우는 의견으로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을 국민적 합의가 부족하다는 답변으로만 계속 일관하실 겁니까? 2021년 9월에 동물복지연구소 어웨이가 설문조사 기관인 주식회사 엠브레인 퍼블릭을 통해 국민 2,000명을 대상으로 동물보호법, 동물원, 야생동물 등 동물복지 정책에 대한 인식을 설문조사한 2021 동물복지 정책 개선 방향에 대한 국민인식조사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응답자의 78.1%가 개와 고양이의 식용 목적 도살 및 판매를 법으로 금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90.3%는 반려동물 소유자의 책임을 강화하기 위해 동물의 기본 관리 제공을 의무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예외적으로 금지해야 한다는 데는 80% 이상의 동의를 보였다고 합니다. 동물학대 처벌 수준에 대한 견해를 물은 결과 응답자의 96.8%가 동물 강화해야 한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90.3%는 동물을 학대한 사람에게서 피학대 동물의 소유권을 박탈해야 한다고 응답했고 9.3%는 일정 기간 다른 동물의 사육을 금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반려동물 소유자 책임을 강화하기 위해 반려동물 등록 갱신제 도입 95.7%, 사전교육 이수 등 반려동물 수호자 자격제도 도입 92.7%에도 국민 대다수가 동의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여론조사 기관으로 등록된 조사 결과입니다. 더 많은 국민적 합의가 필요한지 농림축산부와 식약처에 묻고 싶습니다. 더 이상 국민적 합의라는 핑계거리 멈추고 농림축산부와 식약처는 가용 생명의 처참한 고통과 국민의 건강을 해치는 최악을 멈추도록 개식용 금지법을 즉각 통과하라! 통과하라! 통과하라!